자, aggressive inline에 대해 떠드는 국내 유일의 팟캐스트, 팟캐스트 FREEZ 시작하겠습니다. 오! 네, 전 강펀치고요.
오호호호. 지석입니다.
빅트리입니다.
오늘은 도리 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지? 실제로 오랜만인가요?
아니요.
2주 만인가? 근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얼마 됐어요?
2주, 일주일.
2주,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지?
이 2주 동안에 스케이트 많이 안 탔나?
저는 많이 탔어요. <laughs> 저는 꽤 많이 탔어요.
그래요?
와, 그 대화에서 kind 하는 거 보고,
와, 그건 진짜 베스트.
아, 그래요?
에, 진짜,
진짜 짱이었어요.
오.
와, 레일에다가, 그 다운
나 그렇게 반응이 좋을 줄 몰랐어요.
대박.
진짜.
레일에다가.
진짜 대박.
그 가격이
대박.
원래 하던 건데.
네.
<laughs>
거기다가? 아, 그러니까 원래 레일에 kind 하는 거 알았지만 다운 레일에다가 그거에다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게, 그 대화파크 그 레일이 은근히 엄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기억이 안 나. <laughs> 하던 건지.
한번 턱이 있어서 바닥에.
맞아요, 맞아요. 그게. 아, 예, 뭔가 턱이 하나 있어.
이게 레일만 보면은 사실 막 그런 건 아닌데,
맞아.
응.
그 심리적인 그게 엄청 큰,
<laughs> 맞아. 막, 그렇게 높진 않은데, 예, 그 턱 때문에 조금, 살짝 무서워 보이는 레일이야.
맞아요. 그 턱 때문에 엄청 높아 보이는, 심리적 압박이 있는 레일인데.
매우 매우 있던데요.
매우 있는,
던져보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근데, 실제로 해보면 괜찮을 거예요. 제가 손 잡아줄게요. 한번 던져봐요.
어, 그래,
할 수 있어요.
브로맨스 도전?
너 kind 장인이잖아.
크게 어렵지 않아.
맞아.
싫어요.
아, 맞다. kind 잘하지, 지석씨.
<laughs>
kind만 하잖아, 너.
싫어요.
<laughs>
다른 분들은 스케이트적으로 근황 없었나요?
어,
딱히 성장이 없습니다.
지석이는 요즘 좀 안 탄 것 같던데.
네.
좀 바쁜 것 같아.
지석이는 타면 항상 이렇게 뭐가 올라오는데. 근데 이제 메스머에서 공유당하고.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전에 같이 탔을 때 미원에서 스케이트 처음 받고 이제 그걸
네. 네.
콧물 맛있겠다.
스토리에다 올렸어요.
네.
이제 그리고 메스머를 태그했는데 그 다음 날인가 메스머가 보고 하트를 눌러줬단 말이에요.
네.
그거를. 그러고 좀 잠잠하다가 갑자기 선셋 뭐지?
음, 음,
Sunday Setup? 이렇게 해서 메스머가 올리는 시리즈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메스머에도 그런 게 있구나.
네.
데메만 있는 줄 알았어.
옛날 발로에도 있었던 거 같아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 달 뒤에 갑자기 그거 불러와가지고 올리더라고요. 저 태그해가지고.
갑자기.
응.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저희 그냥 근황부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이 찍고 있어서 핸드폰 없는데 누가 유튜브에 댓글 좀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
유튜브 댓글.
네. 또 유튜버가 읽어주세요.
다.
오늘 또 근황 중에 도립촌님 근황이 있는데
부끄럽다. 잠깐만. 어떻게 보는 거지?
그 최신화 그 야마.
야마.
아니, 조회수가 진짜
야마.
야마.
썸네일이 야마예요.
높아요.
야마야.
그러니까?
썸네일이 야마 있어요.
안산의 야마들.
이제 많이들 보더라고요.
아니, 이번 거가 조회수가 꽤
조회수가?
엄청 높아.
많이 나와서 그냥 어그레시브 인구를 넘어서지 않았어요? 조회수가?
<laughs>
오,
<laughs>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부담됐지만
그치. 이제 대중들도 보나 봐요.
야, 366회 제가 봤기 때문에 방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우리로서는 2등일걸요. 누구지? 이명렬님 나오셨던 게, 명렬님 나오셨던 게 거의 400회 가까이 됐던 걸로 알고 있고, 그
네네네.
왜 이렇게 많이 보시지?
다음으로 조회수가 높아요. 야마. 역시 야마. 야마 있다. 역시 야마 있는 방송이었어, 그날은.
야마로 갔으니 이게, 이제 대중들 왜 보지?
와.
<laughs>
제 말이 그 말이에요. <laughs> 근데 투야마로 360 찍었으면 3야마 하면 얼마나 될까 좀.
왜? 그렇죠. 아니, 영선이 형 안 그래도 제가 어제 카톡을 했어요.
네. 네.
영선이 형 팟캐스트 한번 나오셔야죠. 그러니까 언제든 불러줘. 그래가지고.
그러면 세 분이서 날짜만 맞추면 되겠다.
예, 현유랑 같이 나오겠다고.
오, 너무 좋은데?
현유는 어차피 영선이 형 같이 타니까 영선이 형이 나오라 그러면 진짜 나와.
네. 와, 진짜 대박.
근데 영선이 형이 나오면은 아마 진짜로 자극적이지 않을까.
근데 이거 어때요? 그러면 그날은 좀 주말에 하고, 그 다음에 스케이트 타러 가서 둘이 블레이드 게임 <laughs> 시키고.
저랑요? 아, 현유랑?
아니, 영선님이랑 현우님이랑. 왜냐면 둘이 이렇게 자극 붙으면은 한 번도 현우님이 이긴 적이 없었다고.
네, 이긴 적 없어요.
진짜 꼽 잘 준다고. 이렇게 잘 긁는다고 막 그랬잖아요.
예, 예. 맞아요. 아, 그거를 이제 진짜 어떤 식으로 꼽을 주는지를 이제 담는, 그 프로젝트 괜찮아.
네. 안산에 야마 있는 꼽주기.
오케이.
블레이드 게임.
영선이 형 어차피 프리스타일로 꼽 줄 거예요.
<laughs>
네, 영선이 형 같은
이거 바로 뚝딱 나.
재밌겠다.
경우에는
너 한번 좀 맞았나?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맞진 않았고
그치, 너 아직 초면이니까, 그때.
오늘 배우기는 스케이트 배웠고 어제
그래.
근데 왜 FREEZ 검색이 왜 안 돼?
뚝섬 가가지고
왜 안 나와, FREEZ?
한글로 치면 나오던데요? FREEZ 팟캐스트 전 맨날 그렇게 해서 <laughs> 들어갔는데.
저 FREEZ 팟캐스트 5화 치고 들어가는데
그러면 맨 꼭대기에 딱 떠버리던데. 원래? 있다.
아, 뜨네.
네.
아, 왜 이렇게 안 뜨나?
구독자 빨리 늘어야 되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자, FREEZ 팟캐스트 덕분에 접하기 힘든 어글신 정보나 뉴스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런케이님이 네, 그렇게 해주셨고요.
아, 또.
교무실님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느낌표.
재밌으셨나 보다.
크무실님 누구신지 궁금해. 준규님 팬인 것 같던데.
그래요.
저랑 동갑, 아니, 성함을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나? 안 되죠. 저랑 동갑 그 열정 많은 스케이터분 계세요.
계세요?
그날 원모어에 오셨던 그 키 큰 안경 쓰고.
또 그 B1 말고 다른 실내 파크 좀 타보고
아, 저 몰라요.
아,
싶어.
그분 처음 뵀어요, 그날.
그때,
원모 재밌어요.
그쵸?
그분이 큐모님이에요.
아, 저 갔을 때 갑자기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타셨나
아, 타이밍. 아,
근데
보구나.
맞다. 타이밍이 좀 그랬죠.
네.
이분이 제가 스케이트 영상 많이 보잖아요.
응.
모든 스케이트, 한국 스케이트 영상에 댓글이 달려있으신
아, 진짜?
진짜 열정적이에요.
오,
아닌데 내 영상에는 없으시네.
진짜.
형은
<laughs>
약간 야마는 없으신 분인 걸.
여기까지.
<laughs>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자, 유수수수님.
한 4개 달렸던 것 같은데.
<laughs>
네, 형님.
따스켓!
이라고 적어주셨고요.
아, 맞아요.
IM02홍, 홍여사님.
아, 여기 준성 아버님. AKA 동엽이 형님.
느려.
동엽이 형이 홍여사님이시구나.
예, 동엽. 네. 프리미엄이라 이 계정을 쓰신다고 예전에 얘기해 주셨어요.
아, 재밌게 듣고 가요.
읽어주세요.
현유씨 반가워요. 준성이 할아버지 장례식에 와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다음에 보면 밥 한번 같이 먹어요.
저희도 껴주시면 맛있는 거 장난입니다.
네, 다 같이.
네. 아, 그래서 그 댓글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저희가 뭔가, 여기 스케이트 경력 합치면 몇 년이죠? 저 한 이제 2년,
제가 2008년도 시작.
몇 년이에요?
그러면 제가 문과여가지고 숫자 약해서.
2008년부터? 아, 나도 문과인데.
저 언제 시작했지? 아, 나 기억 안 나는데.
나 국문과인데.
문학이 좋아서 문과 해가지고.
아, 뭐 대충 한 15년 잡고 17년, 그리고 18년, 28년, 28년밖에 안 되거든요, 합쳐서.
저 10년 할게요.
좀 모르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좀 댓글 등판해서 약간 좀 지식을 충전해 주시면 참
네네. 네. 네, 고인물 형님들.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여기 댓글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도리참님이 유튜버 데뷔하셨어요.
아, 진짜요?
원래 유튜버였는데 새 채널을 파고 그걸 홍보하려고 그 계정으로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도리찹 계정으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하.
어디 있어요? 야마엔 없던데?
그냥 채널 이름이 도리찹이에요.
야마 댓글로 달았어. 다 대대에서.
네. 저 구독자가 늘지 않는 종합게임 유튜버 도리찹입니다.
4명.
종합게임이군요.
네.
네, 거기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요새 말하는 뭐 똥게임.
재밌겠는데?
좀 러닝 타임이 좀 짧은 그런 게임 위주로 좀 하고 있고, 현재는 지금 공포 게임을 위주로 다루고 있어요.
러닝 타임이 근데 짧지 않던데 막 다 1시간, 2시간 플레이하고 이러시던데요?
그게 <laughs> 정답이에요.
본인이 게임을 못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냥 그 게임 유튜버 하시는 분들 게임 하시는 걸 봤는데 그때는 뭐 무섭지도 않고 그렇게 뭐 어려워 보이지도 않았는데 실제로 하니까 생각보다 이게 어렵더라고요.
아, 네. 네.
말을 하면서 하니까.
오늘 조금 이제
저 찾아봐야지.
예.
다시 얘기해보고, 그러니까 저희 팟캐스트 했던 내용 때문에 밖에서 말이 많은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뭡니까?
이제 로얄이 중급자다.
해봐봐, 뭐야.
로얄을 하면 중급자다. 이거
로얄을 하면 중급자.
로얄을 잘 하면 중급자 아니에요?
말이 진짜 많아요. 왜냐면
왜, 뭐라고 나오는데?
로열?
로얄을 하면은 이제 입문 딱지 뗀 거다. 그 중급자의 기준이 로얄일 수는 없다.
그게, 그럼 뭔데?
로열?
이제 회전 기술이 들어가거나 이제 alley-oop, true 계열이 들어가거나.
아, 그럼 난 되네. 난 alley-oop 소울까지는 했는데. 난 딱 뗐네.
완전 그쵸. 초급은 아니지.
아, 근데 그게 되게 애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이렇게 말하는 게 엄청 전 낮은 박스에서 했는데 솔직히 이거 인정 안 해주지 않아요? 그렇게 따지면 alley-oop.
그게 좀 애매하지.
자, 이거 의제다. 로얄이 중급 기준인가 아닌가. 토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생각은 어떤 논리로 로얄은 중급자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건가요?
그냥 당연히 해야 된다.
로얄을 당연히 해야 된다.
옛날에는 보면 그냥 로얄이랑 <clears throat> 옛날엔 frontside 배우고 바로 로얄 배운 거 아니에요? 옛세대 분들은?
처음, 그쵸. 프론트 아니면 소울로 시작을 했죠.
저 소울 시작.
처음은. 대부분
저 소울
보통 소울?
소울로 시작을 해요.
시작했고 frontside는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아.
안정적이니까.
근데 저는
소울요.
중급자. 그러니까 이게 하수, 중수, 고수로 나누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은 그렇게 치면 로얄은, 저도 로얄은 그냥 해야 되는 게 맞다. 나는
아, 로얄 정도면 아직 초급자다.
예, 아직 기본기다.
로얄 하는 거면. 어,
그러면은 진짜 기본기 중 하나라서 로얄 계열이란 게 있어버리니까
음,
그쵸.
그 단어가.
음,
근데 로얄은 로얄 계열의 시작이니까는
음,
그게 맞는 것 같아.
로얄은 기본기다.
근데 이게 명렬님 화 때 나온 내용이잖아요.
예.
명렬님, 우리가 물어봤어요. 명렬님한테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트릭이 뭔가 로얄이다.
어, 음,
아, 로얄이구나.
근데 그게 약간 또 그 애매한데 로얄 자체는 기본기가 맞는데 로얄을 진짜 언제 어디서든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상태부터 이제 중급으로 볼 수 있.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거였어요.
그건 것 같기는 해.
그러니까 모든 기물에 던질 수 있는.
그러니까 로얄 자체를 하는 거는 아직 초보다.
음,
근데 뭔가 로얄을 높이도 관계없고 내 점프력이 되는 한도 내에서 높이도 상관없고 frontside royal이든 백사이드 로얄이든 자유자재로 다운 레일이든 뭐 오르막이든 그게 다 됐을 때, 그리고 로얄에서 switch up이 들어가는 거를 할 때 그렇게 로얄에 대한 실패 확률이 거의 없을 때부터 이제 중급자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의.
네.
너무 핵동의, 진짜. 아니, 왜냐면 로얄은 했을 때 정말 초보 분들이 힘만 주고 발목 꺾어서
맞아요.
음,
스톨 같은 거 하면은 좀 로얄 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예,
뭐 속도도 좀 낮추고 그러면. 그러면 로얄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 이 분은 초보자를 뗀 거네요.
음,
중급자의 로얄과 초보자의 로얄은 제가 느끼기엔 다르거든요.
예, 다르다. 아,
왜냐면은 초보자의 로얄은 발목 눕혀야 돼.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정도 각으로 들어가야 돼. 자세 낮춰야 돼. 하고 들어가요, 생각을.
음,
그래서 나 이렇게 걸어야 돼를 하고 들어가는데 중급자 이상은 로얄을 할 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냥 로얄은 걸리는 거예요. 걸면.
그러니까 그 중심 잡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중급자는 이제 그거를 아니까
음,
신경을 안 쓰죠. 네.
음,
그냥 부드럽게 눕힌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초보분들은 솔직히 어렵죠.
음, 음,
네.
뭐 sole이나 top sole이나 이런 sole plate가 닿는 거는
음,
맞아.
솔직히 한 번 껴지면은 크게 잘 빠지질 않고 그래요.
음, 음, 음.
근데 로얄 계열은 좀 어렵지 않나.
제가 초급자의 입장에서 지금 얼마 안 되고 좀 잘 못하는 입장에서 얘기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왜 그게 그 말이 생긴 것 같냐면, 저는 한국 이거 aggressive 타시는 분들의 실력차가 너무 크다고 생각해요. 그 갭이. 그러니까 지금 이거 타시는 분들, 예를 들면 막 보드나 이런 쪽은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 ollie 못하는 사람도 진짜 많단 말이에요.
너무 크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kickflip 못하는 사람 진짜 수두룩 빽빽이요. 그냥 와서 막 와갖고 막 tic tac 정도 하고 그냥 ollie 연습하고 있고 이런 초급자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진짜 많은데 이 aggressive는 뭔가 오래 타거나 아니면 진짜 잘 타거나 이런 사람 아니면 완전 초급자.
이게 맞지. 너무 고였지.
이게 중간이 허리 단계가 많이 없다고 해야 되나?
없죠.
예. 그러니까 그게 진짜 애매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그 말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로얄을 그냥 낮은 데다가 쬐깐 걸었다고 그게 중급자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 로얄이라는 기술 자체가 방금 말씀하셨듯이 어쨌든 이 솔판 두 개로 이렇게 딱 서야 되는데 그게 진짜 어렵잖아요.
그렇죠.
진짜 어려워요, 그게.
예. 그래서 보드에서는 약간 kickflip 할 줄 알면 그래도 약간 초보 딱지 뗐다 이런 게 있는데 그것도 뭐 이런 거겠죠. kickflip 살면서 딱 한 번 되고 그 이후로 다 실패. 이러면 애매한데 kickflip을 자유자재로 할 줄 알게 되면 이거는 뭐 그래도 뭐 좀 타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중급자 정도.
근데 그 기술이 로얄이 아닐까.
기준이 되는.
예. 그래서 그 초보자들이 이 로얄 이 자세 자체가 잘 하는 것도 어렵고 사실 거의 frontside 되잖아요. 연습하다 보면은.
그렇죠. 열리고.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로얄만 제대로 하면 약간 kickflip처럼 아, 그래도 내가 좀 어느 정도 탔다. 이런 뿌듯함을 느끼는 게 아닌가. 그리고 최근에 제가 그 경준쌤한테 받은 옛날 잡지가 하나 있거든요.
네.
네.
아, 뭐지? X.
네, 스토리에 몇 번
엑스게임?
예.
봤었던.
근데 그거에도 그때는 이제 aggressive인 거 진짜 많았잖아요. 거기에 쓰여져 있어요. 아예. 로얄 정도를 할 수 알게 되면 입문자는 지났다고 보면 된다. 근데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다는 뜻 아닌가요, 그게?
난이도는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종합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입문용 트릭은 아니다.
네.
하지만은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그렇다고 이제 중급자를 달 수 있는 트릭도 아니다인 것 같아요.
절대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아예 확실하게 나눠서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나눴을 때 딱 초급에 입성하는 트릭 아닌가?
뭔가 이게
아, 이게
초급에 입성하는 트릭이 맞아요. 그 전도 나눠야 돼요.
입문.
입문까지도. 입문에서 소울 뭐 그런 거, 뭐 주행까지 포함해서 주행 뭐 fakie 그런 거까지 시작해서 입문이라 쳤을 때, 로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냥 이제 간신히 로얄이 된 사람들한테 할 수 있는 그라인드의 개수, 트릭 개수가 몇 개냐 물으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때가 초급 입문 단계인 거고, 초급의 단계고, 이제 그때 할 수 있는 기술을 내가 전혀 리스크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걸어도 완벽하게 걸릴 정도가 됐다.
음.
그러면은 이제 베리에이션이 넓어지니까 그럼 그 발만 그때부터 발만 바꾸면 다른 기술이 되는 상태거든요.
음. 음.
그때부터가 중급이다.
그때가 중급으로 좀
음.
그 이제 좀 고급으로 넘어가려면은 이제 발만 바꾸면은 다른 기술이 되는 걸 넘어서서 뭐 회전이
넘어가는.
음. 음.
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더 정확하고 섬세하게 꽂아야 되는 기술이 들어간다거나 그런 것들을 좀 자유자재로 하게 됐을
음,
음.
때 고급으로 칠 수 있지 않을까.
음. 회전은 고급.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aggressive 타시는 분들의 실력을 이렇게 다 더해서 반을 나누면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당연히 로얄이 중급 축에도 못 끼는데, 그러니까
음.
음, 그렇죠.
우리나라는 그 갭 차이가 너무 심한 것 같다. 잘 타는 사람들은 진짜 너무 잘 타고 들어온 사람들은 거의 다 얼마 몇 년 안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로얄만 해도 와 진짜 어렵게 가는 거죠.
네.
네.
근데 뭔가 이게 기술적으로 로얄뿐만 아니라 저는 뭔가 내가 이 기술을 할 수 있어라는 거의 기준이 어느 파크에서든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맞아, 맞아. 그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뭔가 내 local home ground에서만 로얄이 된다면은 그거는 로얄을 아직 뗐다라고는 못하는 거라.
음. 음.
로얄 연습 중이다.
아, 근데 초심자들한테는 그게 되게 그런 거거든요. 자극이거든요. 아씨, 나 로얄 됐어.
그렇죠, 그렇죠.
나 이제 더 갈 수 있어. 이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또 뭐 다를 건 없는데 초심자들이 어느 스팟에서 로얄을 딱 성공했을 때 너무 기분 좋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더 높은 스팟에서도 시도를 해보고 그런 기회가 되는 거라서
와, 개 무서워. 개 무서워.
Ledge,
음.
ledge, rail 뭐 다
rail box, rail 다 던져봐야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그렇게 하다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뭐 그렇게 연습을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그냥 생각해보면은 어느 순간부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로얄을 잘하고 있네가 오는 것 같아요.
쿼터에서 던져봐야 되고.
계속 하다 보면.
네.
근데 제가 로얄을 계속 연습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뭔가 백스를 이렇게 하는 건가라는 뭔가 그 오른쪽 발에 아예 굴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이게 또 로얄이 어느 정도 많이 완벽하게 적응이 되면은 몸의 중심을 어느 쪽에 놓는다, 발을 얼만큼 누른다 그런 것도 신경이 안 쓰여요.
음, 음,
그냥 걸면은 그렇게 잘 걸린 <laughs> 상태로 갖고 있게 되거든요.
음,
그 상태부터가 저는 그렇게.
음. 자,
그 정도면 거의 중급이고 완전 머슬 메모리지 그거는.
그쵸, 그쵸, 그쵸.
아,
예.
그쵸, 그쵸, 그쵸.
딱 몸에 저장이 되어 있는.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저한테 로얄이 그런 기술이라 딱 그냥 뭐 몸풀기.
음, 네.
저는 딱 기물 체크할 때 frontside 던지는 살짝 형으로
난 frontside가 오히려 더 무서워.
왜죠?
그래요.
오,
왜냐면 좀 frontside가
나는 frontside로 맨날 테스트하는데.
약간 기본기 그라인드. 예, 몸 푸는 그라인드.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기물 체크. 아, 높이가 이 정도 되는구나.
어, 어, 그죠. 그 미끄러움의 정도를 체크하는.
예, 예,
음.
제일 안 다치니까.
예.
제일 익숙하고.
듣고 계시는 분들은 뭐가 중급자를 가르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난상토론 저희는 좋아하니까요.
네, 댓글도 달아주세요.
<laughs> 네, 댓글로 달아주시면.
에어는 저는 3 이상은 3를 이제 깔끔하게 돌 수 있을 때.
엘리오 에어에서 중급은
맞아.
3 진짜 하이도 어느 정도 넉넉하게 나오고,
맞아.
에어 쉽지 않아.
부드럽게.
그리고 랜딩 포인트도 자기가 딱 찝은 데 랜딩 할 수 있을 때.
맞아. overspin 안 나고 정말 부드럽게 딱 착지하는
네. 3가 은근히 막, 그러니까 로얄이랑 비슷해요. 엄청 비슷한 게 처음엔 너무 무섭고 힘들지만은 막상 차근차근 연습하다 보면 3라는 360도 회전이라는 에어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에요.
네.
막상 해보면. 근데 로얄도 처음엔 진짜 어려운데 한 번 성공하게 되면은 아, 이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잖아요, 로얄도.
그것만 파악이 된다면 좀 쉽게 느껴질 텐데 거기까지가 어려워.
근데 이제 그 3랑 로얄이랑 똑같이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느낌으로 완벽하고 이쁘게 만드는 게 진짜 어려운 기술인 것 같아요.
특히 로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발 모양도 생각을 해야 돼요.
맞아.
로얄 이쁘게 하려면.
그래서 그거를 완성시켰을 때가 이제 중급이다. 근데 그게 은근히 시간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냥 기술을 성공했다라기보다는 그걸 이쁘게 할 수 있다가 중급. 네.
저는 갑자기 또 드는 생각이 기술의 완성이란 있는가?
완성도?
아, 그러니까 기술의 완성이 있는가?
있죠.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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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만의 스타일, 그
그러면
있지, 있지.
사람만의 약간 유연성도 생각해, 근력도 생각해야 되는데 그 사람한테 최대로 낼 수 있는 그 예쁜 자세. 그게 완성도.
정답은 없어. 근데 완성은 있지.
딱 눈으로 봤을 때, 아, 이쁘다.
완성의 기준은?
소이치로.
자기가 만드는 거죠.
<laughs>
자기가 만드는 완성이지.
그러니까 그걸 기준화한다면?
그러니까 뭐 그런 거인 것 같은데, 뭐 이런 그 발의 눕힘 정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건 자기가 기준을 해야지. <laughs>
그리고 앉았을 때 자세와 뭔가 무게 중심이 어디로 가 있는지 이런 거 보고 로얄 진짜 잘하는 선수들은 그게 이게 딱 그 고정된 자세로
다운 자세.
그쵸. 근데 그게 뭔가
예쁘게 그게 완성형에 가까운 그런 거 아닐까요?
길게 밀 수 있는 중심을 잡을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편안해야 돼요. 걸었을 때
그게 완성도가 높은 게 아닐까요?
편안한 상태.
확률도 높고, 성공 확률.
내가 어프로치 때부터 그냥 로얄을 할 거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있으면 어떠한 리스크가 없는 상태.
그러니까 제가 말한 완성은 그러니까 소울로 쳤을 때 소울이 완성은 그러면은 기술을 걸고 소울이 이쁘게 됐을 때 완성이냐?
그치?
중심을 잘 잡고 길게 밀 수 있는.
그치? 내가 밀 수 있는 데까지 밀 수 있고,
완전 스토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그러니까 소울만 했을 때가 소울의 완성인가? 아니면은 회전이 들어간 소울을 완성하고
그럼 아예 다른 기술이니까.
그쵸.
360 소울은 360 소울이잖아.
이름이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soul이 붙잖아요.
그렇게 따 top soul도 soul이 붙는데.
아, 이게 약간 이거 철학적으로 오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철학적인.
너무 너무 철학적이야. 그렇게 말고는, 어, 그거는.
그렇게는 끝이 없어. 그렇게 하면은 아예 원본 근본적으로 가서 aggressive를 왜 타냐까지.
그런가?
그걸 왜 top soul이라 부르는가?
야, 그런 시선은 안 가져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두 개로 나눠 봐도 이게 약간 완성이라는 게 되게 애매한 개념인 게 이걸 예술형으로 봐도 소울에는 정답이 사실 없는 거죠.
그렇죠. 없어요. 정답은 없어요.
맞아.
누구의 소울이 맛있는가를 가지고도 논의를 할 수 있잖아요.
맞아.
맞아.
정답이 없어.
예.
그러니까 SOTY 뽑는 게 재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더 잘 타고 누가 더 멋있어?
음, 음,
정답은 없거든.
음.
근데 션켈소울을 보고 다들 아직 미완성 스케이터다라고 하나?
그건 아니지.
아니잖아. 근데 그 완성의 기준은 너가 판단했을 때 아, 션켈소울은 존나 완성돼 있다 라고 너가
지린다.
음,
판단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완성이지.
아, 그러니까 방금 살짝 제가 듣고, 생각이 좀 바뀐 게,
음. 좋다. 비유 좋다.
true soul이랑 일반 soul은 아예 다른 기술인가?
완전 다른 기술 아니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sole 발
이름만 같고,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는, 왜냐면은 soul에서 시작된 회전 기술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soul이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지금까지 하고 있었거든요.
모양이 같다 뿐이지 sole이 무조건 돼야 되는 아예 다른 기술.
그럼 1회전 소울도 똑같은 거야?
그쵸?
<laughs> 같은 기술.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완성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걸 다 해야 소울을 완성하는 거야?
기술이 완성은.
봐봐.
음,
그게 아닌 정확한 이유가 거는 방식 자체가 달라.
음.
그러니까 발 모양만 같다 뿐이지 내가 몸을 던지는 방법도 다르고 시선 처리도 다르고 걸고서 버티는 방법도 달라.
많이 다르긴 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제가 다른 예시 던져볼게요.
그 아예 다른 기술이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 반팔티랑 형의 자켓이랑 다르잖아요. 근데 제일 처음은 옷이라는 그걸 걸려있잖아요. 아예 다른 예시인가
이것만
얘 지금
그거는?
밤새
약간 두통이 온 것 같은데 아파가지고.
감기 기운의 그 증상인가 보다.
<laughs> 예.
그렇게 치면은
<laughs>
어그레시브가 돼버리나?
aggressive로 가야 돼.
음.
그런가?
맞아, 맞아.
그러면은 왜 aggressive? 그냥 바퀴 달린 신발 이렇게
음,
인라인 왜 타지?
가.
이렇게 돼버리는 건가?
음.
음.
그러면은 의미가 없고, 그러면은 이 aggressive의 존재 자체를 부정해야 돼. <laughs> 그러면 아예 다른 기술이야.
아예 다른 기술이 돼버리는구나.
너가 해보면 알아.
알죠.
일단 내일 가서 true spin sole을 던져.
아니, 안다고요.
<laughs>
아는데, 그러니까 원천적인 기술은 soul이 아닌가? True soul은 soul이 아니에요, 그러면?
True sole은 sole이지. 발 모양은 같으니까. 근데 다른 기술로 봐야 돼.
그니까.
자, 너 슈퍼커브를 타.
허? 슈퍼컵을 타죠.
슈퍼커브 오토바이야.
타죠.
내가 할리 데이비슨도 오토바이야.
그지?
같은 바이크야?
아니지.
거봐.
근데 바이크는 맞지?
이런 거지.
바이크는 맞아.
그런 거야.
sole은 맞아. 근데 다른 기술이야.
피자가 있는데 그 페퍼로니를 올려놓은 피자가 있고 페퍼로니에다가 막 뭘,
예. 예. 예.
파인애플 존나
예.
피자 먹고
올렸어.
맞아, 파인애플 올렸어.
싶다.
그러면은 그건 완전 다른
피자는요?
그렇죠.
종류의 피자인 거지.
같은 피자야.
페퍼로니 파인애플 피자지.
피자지만.
근데 이거를 이런 피자냐 저런 피자냐 아예 다른
사랑은 존재하는가?
예.
과연 세상에 사랑은?
토핑이 들어갔는데 둘 다 피자잖아요.
예.
근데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너가 지금 근데 그렇게 하고 있는 거냐?
어, 어.
야, 이건 페퍼로니 피자야.
아까 틀린 말은 아닌데 다른 게 맞다 이거잖아요.
오케이. 이거 여러분들이 의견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너 논리가 맞다면은 너가 soul을 성공했을 때 너는 true soul이랑 alley-oop soul을 이미 그냥 본능적으로 때릴 수 있어야 돼.
할 줄 있어요.
그런가?
근데 아니잖아.
맞아.
야,
그럼 전혀 다른 기술이야.
top soul이랑도 너무 다르.
이름만 같은 거임?
그럼 top soul도 돼야 돼.
발 모양?
soul이 붙잖아.
그런가?
그런데 그건 완전히 달라.
Top soul.
이거 너무 deep하게 갔어, 지금 내가 봤을 때.
Kind 친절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가야 돼.
그쵸.
이름에 그렇게 가면 안 돼.
그죠?
그러니까 기술이 <laughs> 완성해서 시작된 거죠.
Yes, sir.
기술의 완성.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soul은 그냥
아, 그래서 뭐 소울 계열, 아니 소울 계열은 그게 아닌데.
소울 계열은 뭐 acid도 soul 계열이고 미주도 소울 계열이니까.
그지?
근데 soul의 그러니까 기술의 완성은 royal 아까 나와서 royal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royal의 완성은 그냥 standard한 royal의 완성이야.
종파 느낌인 건가?
그 이외에는 건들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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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드디어 넘어간다. 아우, 40분 만에 드디어 넘어간.
오케이. 40분이요?
아직 저희 궁금증이 풀리진 않았지만, 네, 이렇게
36분.
아니야, 그거는 궁금할 게 아니야.
너무 너무 loose하니까. 아, 알겠어요.
라방 한번 하세요, 인스타로. <laughs> soul의 정의 어디까지인가.
뭐가 궁금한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근데 그거는 너가 alley-oop soul, true soul을 떼면은, 아, 내가 그때 괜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구나 할 거야. 나중에 깨달음이 와.
결받는다.
그냥 soul grind의 종류가 있는 것 뿐이잖아요. 난이도에 따라서 앞에 뭐가 붙이는가에 따라서.
파생기야, 파생기.
근데 soul grind의 완성도?
알겠습니다. 예.
근데 soul을 누가 이쁘게 하고 누가 완성도 있게 하느냐는 이제 개인의 완성 기준이 다르다.
너무.
오케이.